안녕하세요, 하마고입니다. 오늘은 초코, 고추냉이, 딸기, 그리고 누룽지 막걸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밥은 찹쌀로 고두밥이 아닌 집에 있을 법한 진밥을 해서 만들었고요. 재료는 인터넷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도대체 이 막걸리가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따라와 주세요. 카카오 열매의 하얀 과육 안에는 카카오빈이 들어있는데요. 초콜릿의 재료입니다. 한번 구워줘야 풍미가 좋아져 카카오빈을 볶아줍니다. 전 커피 로스팅하는 곳에 볶았습니다. 볶다가 알았습니다. 일이 커진다는 것을. 잽싸게 후라이팬을 챙겨 후라이팬에 마저 볶아줬습니다. 팝팝 하는 소리가 날 때까지 잘 볶아줍니다. 그리고 딸기 막걸리에 넣을 딸기를 예쁘게 손질해줍니다. 와사비는 꼭지를 잘라내고 껍질을 까줍니다. 강판에 한 방향으로 와사비를 갈아줍니다. 전 잘 갈리지 않아 이쪽 저쪽 돌아다녔습니다. 갈고 난 뒤 30초 안에 먹어야 가장 하다고 합니다. 한번 맛을 생각보다 알싸한 듯 알싸하지 않네요. 카카오빈 껍질을 까줍니다. 여린 손으로 까다 보니 손이 아프네요. 친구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리고 전 누룽지를 만들겠습니다. 요렇게 만들어진 누룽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초콜릿 막걸리의 재료인 카카오를 넣어 잘 빻아 보겠습니다. 아, 힘들다 싶을 쯤 설탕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액체라 카카오 버터가 녹지는 않겠지만 집에 있어 한번 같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또 잘 빻아줍니다. 쉬울 줄 알았는데 쉽지가 않네요. 제가 졌습니다. 믹서기의 힘을 빌려볼게요. 이건 막걸리의 가장 중요한 누룩입니다. 인터넷에서 구매했어요. 햇빛에 말려주면 잡냄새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아니, 냄새를 맡았는데 왜 먹는 소리가 나죠? 전 애기가 불러서 먼저 집에 가볼게요.
네, 제가 대신 왔습니다. 막걸리는 누룩, 찹쌀밥, 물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데요. 여기에 딸기를 넣으면 딸기 막걸리, 초콜릿을 넣으면 초콜릿 막걸리, 족발을 넣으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막걸리는 딸기 막걸리입니다. 딸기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물은 아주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 조금, 조금? 네, 이렇게 누룩, 찹쌀밥, 딸기, 그리고 물을 넣어 충분히 주물러 주었다면 통에 담아주세요. 전 아직 만들 막걸리가 3가지나 남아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분께 넣어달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고추냉이 막걸리. 앞에서 잘 갈아놓은 고추냉이를 누룩, 찹쌀밥, 물과 함께 잘 섞어줄게요.
남은 고추냉이를 잘라놓았어요. 한번 맛볼까요? 네, 고추냉이는 꼭 음식과 함께 드세요. 이번엔 누룽지 막걸리입니다. 앞에 있는 막걸리와는 다르게 이번엔 찹쌀밥이 아니라 찹쌀밥으로 누룽지를 만들어서 넣어봤어요. 예, 저도 이게 될지 참 궁금한데요. 누룽지는 잘 주물러지지가 않아서 슬쩍 섞기만 해서 통에 넣어줄게요. 다음은 대망의 초콜릿 막걸리입니다. 처음엔 그냥 막걸리에 코코아 분말만 넣어서 말아먹어볼까 생각도 하긴 했었는데 에이, 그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우린 카카오콩을 직접 갈았습니다. 아까 보셨죠? 네, 그럼 이번에도 찹쌀 누룩 물과 함께 섞어 잘 주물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거니까 통에는 제가 직접 담도록 할게요. 통은 제가 소주로 다 소독을 해놨습니다. 입구 쪽에 묻은 것들은 소주 묻은 거즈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곰팡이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렇게 다 담아졌다면 막걸리가 익는 동안 숨을 쉴 수 있도록 삼백천으로 닫아서 명주실로 묶어주었습니다. 헤, 예쁜 내 새끼들. 숙성이 잘 안 될까봐 생이스트를 조금씩 넣어줬더니 하루 만에 저렇게 밥알이 동동 뜨면서 바글바글 올라왔네요. 위아래로 잘 섞일 수 있도록 막걸리들을 잘 섞어주었습니다. 생이스트를 첨가해서 그런지 막걸리가 4일 만에 다 익어버렸어요. 맛도 충분히 나고 향도 막걸리 익은 냄새가 솔솔 나서 막걸리를 이제 걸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채로 거르면 막걸리가 너무 텁텁해질 수 있기 때문에 면보 주머니로 걸렀습니다. 옛날에 그 검정고무신 보면 기영이가 아버지 막걸리 심부름하면서 그 술찌개미 얻어먹고 막 취하는 장면이 나오던데
아저씨, 저 술찌개미 좀 주시면 안 돼요? 자, 우리 아들 왔다고.
그게 바로 이 막걸리 거르고 남은 찌꺼기입니다. 다 걸러진 막걸리는 냉장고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더 맛있어진다고 하길래 일주일 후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맛있는 안주와 이번에 만든 막걸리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